이 시편 백삼십칠 편을 보면은 어, 포로로 끌려간 어, 유대인들이 강가에 앉아서 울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어, 그냥 감정이, 감정이 주체를 못해서 울은 것이 아니고 시온을 기억하기 때문에 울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시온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그리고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드리던 곳이죠. 그래서 왜 울었냐면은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던 그때를 기억하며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포로로 끌려왔지? 우리는 왜 노예가 되었지? 우리는 여기서 왜 예배를 드릴 수 없지? 그 이유가 뭐지? 바로 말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간 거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이들을 진정으로 버리셨다면, 진정으로 버리셨다면 바벨론까지 보내시지 않았겠죠. 만약에 진정으로 버리셨다면 바벨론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없애버리니까. 없애버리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들을 죽이지 아니하시고 멸망치 아니하시고 바벨론으로 잠시 위치 이동을 시켜 놓으신 거죠. 어떤 모습으로? 노예 모습으로. 왜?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이 여기 젊은 친구들한테 십 대부터 이제 칠십 대에 이르기까지 자세히 이 가슴에 얹고 손을 한번 생-, 손을 가슴에다 얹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의 인생은 지금 어디가 있지? 잘 생각해 보세요. 혹시 이 세상의 노예로 내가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 앞에 지금 있는 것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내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진정으로 슬프고 비탄한 곳에 내가 빠져 있는 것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여기 삼십, 백삼십칠 편 일 절에 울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계시는 성산, 예배드리는 예배전, 그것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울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께 완전히 완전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없고 오히려 하나님을 분노케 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이 절 삼 절 보면은 거기에 수금을 걸어 놓았습니다. 이 수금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때 불렀던 악기입니다. 근데 이 노예들이 왜 거기다 걸어놨냐고요? 자의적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려고 걸어놓은 게 아니에요. 노예가 누가 노예냐면 그 주인이 웃어라 그러면 웃는 게 노예입니다. 뭐 노예가 뭐 기쁘던 슬프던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주인이 너 웃어라 그러면 웃는 게 노예입니다. 지금 이 바벨론의 주인이 이 노예들에게 말합니다. 자, 나를 즐겁게 하라. 너 시온에서 배운 노래로 나를 즐겁게 하라. 명령입니다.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노예는 죽어요. 그게 노예입니다. 그래서 여기 삼 절에 잘 보세요. 시온의 노래 중에 우리를 위하여 노래하라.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있도록 노래하라. 성도 여러분, 근데 이 시온에서 부르는 노래가 뭐죠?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이에요. 근데 그 찬송을 지금 믿지도 아니하는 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하여 지금 노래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어, 과거 고대 전쟁에서는 어느 나라와 어느 나라가 어느 민족이 민족과 싸울 때 그냥 그 민족과 나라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신들이 싸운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너 우리 내 종이 됐지? 그럼 네 신도 내 종이야. 이겁니다. 그게 엄청난 겁니다. 그냥 한 나라가 한 나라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신까지도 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신들에게 찬송한 그 노래를 통해서 나를 즐겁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 모욕 중에 모욕입니다. 자기 자신을 이름을 더럽힌 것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까지도 지금 멸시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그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 절부터 구 절까지 그냥 쭉 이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보통 이 시편 보면은 누가 악인까지도 용서해 주세요, 어떤 그런 패턴으로 나오는데 오늘 여기서는 뭐예요? 악인들을 멸하소서. 구 절에서는 그 바벨론의 어린 것들까지도 죽여버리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그냥 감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영적으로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통치하신다는 것을 나타내 주옵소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은 결코 더럽혀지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신앙 고백기도 됩니다. 우리 팔십일 편 한번 보세요. 우리 오후 설교 때 잠깐 볼 건데 팔십일 편 사 절 보십시오. 이 찬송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스라엘의 율례요 하나님의 규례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 히브리어 원어로 하면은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통 찬송은 그냥 기분 나서 하면은 찬송이고 그냥 안 하고 싶으면은 그냥 입 다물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보통 생각해요. 그런데 사 절 잘 보시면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게 뭐예요? 명령 이상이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대한민국 사회에 살면서 대한민국 법을 만약에 위반되면 어떻게 되죠? 붙잡혀가요. 그래서 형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사형제도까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벌금에서부터 사형에까지 그 벌을 받게 됩니다. 그게 법이에요. 지금 여기 팔십일 편 사 절에 보면은 찬양은 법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냥 해도 되고 그만, 안 해도 되고 그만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백삼십칠 편에 그러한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을 감히 바벨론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그들이 자기들의 기쁨을 위해서 노래하라? 하나님, 저들을 벌하소서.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찬송하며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유다서 한번 보세요. 요한계시록 바로 전책 유다서. 유다서 구 절입니다. 어, 모세가 죽고 난 다음 이 사탄이, 마귀가 모세의 시체를 끌고 가려고 합니다. 이때 천사장 미가엘이, 천사장은 천사 중에 제일 높은 천사입니다. 그러니까 천사장이 직접 옵니다. 구 절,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여기서 꾸짖으신다는 얘기는 그냥 나무란 정도 차원이 아닙니다. 책망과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장 미가엘까지도 마귀 사탄을 직접 뭐 판단하거나 심판한 자리에 안 있습니다. 왜? 심판은, 판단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고유 영역입니다. 그래서 미사자, 이 천사장 미가엘까지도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합니다. 다시 여기 시편 백삼십칠 편으로 돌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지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내가 죄인임을 처절하게 시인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그런데 실상은 이 땅에는 의인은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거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인은 자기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을 부르러 왔다는 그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도 의인입니까? 나는 여전히 나는 내 생각이 옳습니까? 내 판단이 항상 의롭습니까? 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런 사람은 부르지 않으세요. 그런 사람은 부르지 않으세요. 누구를 부르시냐면 백삼십칠 편 일 절에 있는 사람처럼 바벨론의 어느 강변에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바로 그 시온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는 자, 회개하는 자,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로마서 삼 장에 있는 것처럼 나는 입으로도 내 손과 발로도 내, 내가 범죄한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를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랬을 때 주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무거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의 노예가 되어버렸고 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종이 되어버렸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때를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눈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내가 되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그 내가 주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 불림을 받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사 주님께서 새롭게 열어놓으신 살 길로 주의 임재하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눈물로 회개할 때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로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내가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